바버라는 브랜드가 유명해지면서 왁스 자켓이란 게 예전처럼 생소하게 들리진 않는데요. 하지만 왁스 자켓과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rewaxing이란 건 생소하게 들리는 게 사실입니다. 과연 정말 rewaxing이 필요한지에 대한 의문도 있고 딱 봐도 쉬워 보이지 않죠? 저에게도 rewaxing과 관련해서 방법, 주기, 보관 등 다양한 질문이 오는데, 오늘은 rewaxing의 시기를 크게 두 가지로 구분지어 보고 그에 따른 장단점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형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부산에서 왁스 자켓들 rewaxing 대행을 하고 있어요. 위치도 부산이고 시대도 시대다 보니까 상담으로 미리 얘기를 많이 하고 작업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하루 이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착용하는 모델은 뭔가요? 세탁은 돼 있나요? 얼마나 입으셨나요? 등등 대충 물어보면 사이즈가 나와요. 그런데 제가 아무리 아무리 설명을 드려도 이해시키기 어려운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왁스 두께입니다. 어떤 분들은 rewaxing을 해드렸을 때 왁스가 너무 두꺼워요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너무 부족합니다, rewaxing 더 해주세요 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승마나 사냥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입어야 되기 때문에 왁스가 두꺼운 경우 왁스 자켓에 먼지가 잘 달라붙거나 자켓에 있는 왁스가 손이나 소지품에 묻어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왁스가 너무 두껍다고 제가 왁스를 다시 제거하는 작업을 추가로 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왁스가 너무 적어서 다시 발라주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설명이 굉장히 어려워요. 저도 사진, 영상 첨부를 해드려서 보여드려도 워낙 주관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추가 작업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제가 하는 방법 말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볼 수 있는 왁스 제거 방법으로 가장 추천드리는 건 그냥 입기입니다. 비 오는 날이나 아니면 평상시 일상생활을 할 때 왁스 자켓을 입고 그냥 돌아다니면 돼요. 근데 제거가 어떻게 되는 거겠어요? 어디 묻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또 많이 하는 게 그냥 걸어서 말리는 방법이에요. 아주 속도가 빠르거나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습니다. 그런데 장기간 보관을 할 때는 왁스를 걸어두면 기름기라고 하나요? 그 반짝거림이 많이 날아가요. 여기서 또 연관지어서 설명할 수 있는 게 바로 rewaxing 타이밍입니다.
자, 아무래도 왁스기가 싫은데 그래도 왁스 자켓 관리 차원에서 어쩔 수 없이 rewaxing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이런 분들은 지금 rewaxing을 하셔서 보관을 해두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왁스가 가을까지 많이 날아가겠죠. 그러고 가을에 바로 착용해주는 방법이 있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발생합니다. 바로 곰팡이. 특히 작년 2020년 같은 경우에 장마가 진짜 엄청났잖아요. 그때 실제로 가을에 꺼냈을 때 곰팡이가 발생해서 저한테 의뢰를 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름이 지나고 입을 때 rewaxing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차피 여름 전에 rewaxing을 했다가 곰팡이가 생기면 여름이 끝나고 다시 싹 제거를 하고 rewaxing을 다시 해줘야 돼요. 3, 4개월 사이에 rewaxing을 두 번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리고 왁스 두께 크게 연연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여름이 다 지나고 가을에 딱 입기 직전에 꺼내면서 rewaxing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상황은 촬영 때문에 시적 허용이죠. 그냥 걸어놓은 거고 절대로 이렇게 직사광선에 장기간 노출되면 안 됩니다. 따라하지 마시고요. 이렇듯 여름 보관의 가장 포인트가 곰팡이에요. 곰팡이를 제거하면서 기존에 있던 왁스도 같이 제거가 되고, 그 이후에 rewaxing을 하게 되면 그냥 rewaxing보다 시간, 왁스, 그러니까 2배, 3배까지 들어갑니다. 그럼 시간이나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보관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게 이 습기입니다. 왁스가 날아간다는 장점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보관에 자신이 있는 분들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법으로는 그냥 실리카겔 있어요. 그 김 먹으면 들어가는 거, 그거 이렇게 주머니에 하나씩 넣어준다든지, 물 먹는 하마, 그 염화칼슘 있죠? 그거를 어차피 옷장에 넣는데 그거를 저는 왁스 자켓 아래에다가 딱 둬요. 최대한 집중적으로 습기를 관리할 수 있게. 예전부터 유명한 방법이 그 신문지 같은 거 옷 안에 같이 걸어주는 방법도 있고, 제습기라든가 에어컨, 선풍기 등으로 주기적으로 말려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거 다 너무 힘들다, 귀찮다, 그리고 나 왁스 두꺼운 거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했듯이 그냥 딱 꺼내기 직전에 가을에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이게 단점 아닌 단점이 있어요. 나름 성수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9월 말쯤 가을이 되려고 하면 사람들이 다 생각이 똑같습니다. 다들 그때 아 맞다, 나 바버 있었는데 이거 rewaxing 해야 되겠다 싶으면 그때 다 보내요. 작업량이 정말 많아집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체가 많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왁스 자켓 실제로 1년에 몇 번 못 입잖아요. 그런데 뭐 rewaxing 혹은 세탁까지 들어가면 일주일 이상 막 열흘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정작 택배를 받으면 날이 추워지는 경우까지도 발생을 해요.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미리 rewaxing을 해서 왁스를 좀 날리고, 그리고 내가 입고 싶을 때 바로바로 착용할 수 있게 지금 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각자의 방법에 장단점이 다 존재해요.
너무 바쁘면 알바 쓰면 되잖아요.
이게 또 그럼 내가 남는 게 자, 정리하자면 리왁싱 타이밍에 장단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 하는 경우 여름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곰팡이의 단점이 있을 수 있지만 왁스를 날려버릴 충분한 시간이 있어서 좀 끈적끈적하지 않게 착용할 수 있는 장점, 그리고 가을이 됐을 때 바로 착용할 수 있는 두 가지 장점이 있고요. 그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꺼낼 때 9월 말쯤부터 가을에 rewaxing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방법의 단점으로는 확실히 rewaxing 기간이 더 길다. 하지만 장점으로 rewaxing하고 곰팡이 때문에 또 rewaxing을 두 번 해야 되는 불상사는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편하실 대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막 입는 옷이라서 원래는 그렇긴 하지만 기간이며 시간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오래 걸리고 힘듭니다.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리왁싱 타이밍 한번 생각해 보시고 지금 하시든 아니면 가을에 하시든 rewaxing을 한번 하고 착용을 잘 하셨으면 좋겠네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왁싱 맡겨주실 분들은 카카오톡이나 DM 보내드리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